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정밀 측정 공구 두 번째 시간인 버니어 캘리퍼스입니다. 저번 시간에 마이크로미터를 먼저 보셨죠? 마이크로미터를 먼저 한 이유는 버니어 캘리퍼스를 먼저 하면 이상하게도 마이크로미터를 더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로미터 먼저 하고 버니어 캘리퍼스라는 공구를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미터를 먼저 보셨다면 버니어 캘리퍼스는 엄청 쉬워요. 그러니까 버니어 캘리퍼스 한번 보시고 어떻게 이렇게 쉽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를 사용하기에 앞서서 버니어 캘리퍼스 각부 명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 이제 한국말로 여기를 어미자라고 하고요. 이쪽 부분을 아들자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외측 측정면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내측 측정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깊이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을 잠금장치라고 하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움직이는 부분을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가끔 나오는 것들을 보면 이 부분을 통칭해서 jaw라고 해요. 그래서 external jaw, internal jaw. 그래서 외부 측정면, 내부 측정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depth bar 또는 depth ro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쪽을 뭐 슬라이딩 스케일, 그리고 메인 스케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명칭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유튜브 강의를 듣는다거나 또는 외국 강의를 들을 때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버니어 캘리퍼스는 마이크로미터보다 약간 더 뭐랄까요? 덜 정밀한 공구예요. 뭐 다 정밀한 공구이긴 하지만, 그런데 마이크로미터보다 약간 더 실용적이기도 합니다. 일단 측정 범위가 넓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명칭에 말씀드렸듯이 내측, 외측 깊이를 다 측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크지만 더 정밀한 건 마이크로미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외측 측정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버니어 캘리퍼스를 들고 슬라이드를 이렇게 밀어서 이 부분 있죠. 측정면을 가지고 지금 이 측정물의 외경을 측정한다면 이렇게 측정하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어미자, 아들자 순서로 읽어주면 됩니다. 이 읽는 방법은 이따가 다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내측의 경우는 이렇게 지금 내측면을 가지고 내측 측정면을 가지고 이렇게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깊이의 경우는 깊이바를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아야. 깊이바의 경우는 이 끝면이 측정면에 닿도록 한 다음에 이렇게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읽을 때는 이쪽 읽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알게 되었는데요. 이제 강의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지금 이쪽 있죠? 이쪽을 가지고 이 부분의 단차도 읽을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단차를 읽으려면 이렇게 하면 단차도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되셨죠? 단차, 그러니까 총 4가지를 읽을 수 있네요. 단차, 외경, 내경, 그러니까 외측, 내측, 그리고 깊이까지 총 4가지를 읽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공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 이번 두 번째, 이 원형 측정물의 두 번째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측정하는 방법은 이렇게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정했으니까 잠금 장치를 한번 잠궈서 일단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지금 마이크로미터는 첫 번째 외경을 측정했잖아요. 이번에는 두 번째 외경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측정면에다가 측정 이렇게 외부 측정면을 정확하게 맞춘 다음에 고정장치를 잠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읽는 방법은 또 역시 칠판을 이용해서 읽도록 해볼게요. 지금 네, 이렇게 읽히거든요. 한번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